네, 안녕하세요. 문법 정답 알려드리는 강사 엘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관계대명사 Review Test 같이 볼 건데요. 자, A번 가보도록 하죠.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don't put off, 미루지 말아라. Till tomorrow, 내일까지. 자, you can do today, 네가 오늘 할 수 있는 것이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자, 그 다음 거 그 소녀라고 여기 나와 있고 I sit next to 이걸 받는 거죠. 내가 그 옆에 앉아있는 그 소녀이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들 쓰는 거 whom을 쓰거나 혹은 to가 여기 뒤에 있기 때문에 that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선행사라서 which는 안 돼요. 그래서 교실에서 자, 내 옆에 앉아있는 그 소녀는요. Always 항상 studies hard. 자, 항상 열심히 공부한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거 볼게요. Try to avoid situations. 그래서 어떤 상황을 네, 피하려고 애쓰래요. 그런데 그것이 can lead to argument. 주어 대신에 쓴 거죠. 주어 대신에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in which는 왜 안 되냐? 자, in which라고 하는 거는 자, 전치사 뒤 목적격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안 되고요. Where는 관계부사여서 안 됩니다. 주어 대신 쓸 수 없죠. 자, 그럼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Send a message, send me a message or email me. 그래서 메시지를 보내거나 혹은 나한테 이메일 해달라. 자, 네가 선호하는 어떤 것이든지 간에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이런 거니까 whichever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자, the plums. 자, in chocolate were delicious. 그래서 초콜릿에 담궈진 그 plum들은 굉장히 맛있었다 이런 거죠. 담궈지다라고 했었을 때 they were dipped. 그래서 they가 똑같으니까 생략이 되면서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that were dipped 이렇게 하셔도 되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생략 가능하니까 그냥 dipped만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두 개가 되겠죠. 그 다음 자, parents should understand the reason. 자, the reason이니까 why 쓸 수 있고요. Why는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어요. The reason why, the reason that 혹은 생략도 가능하거든요. 왜? 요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가 굉장히 전형적일 때 the reason, 뭐 the way 혹은 네, the time, the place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뒤에 나와 있는 관계부사 생략 잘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the reason why, the reason that 혹은 the reason만 쓰셔도 맞습니다. 해석은 자, 부모님들은 이해해야 합니다. 그 네, 이유를요. 그들의 부모님들이 그런 어떤 아까 그들의 아이들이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을요. 자, 행동하는 이유를요. 이런 뜻입니다. Mr. Wilson 어쩌고 저쩌고 I spoke at the conference. 자, 그래서 I spoke to겠죠. 그쵸? 자, I spoke to him 이건데, 자, to 어딨냐? 여기 앞으로 갔겠죠? 그래서 to whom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상 내가 컨퍼런스에서 이야기했었던 윌슨이라는 사람은 seemed interested. 자, 지금 흥미 있어 보입니다. In our plan, 우리의 계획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다음 두 문장을 관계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드시오. 자, I have two brothers. 이렇게 two brothers. 나는 두 명의 남자 형제가 있는데 one of them serves in the military. 자, 그래서 그들 중 한 명은 군대에서 복무 중입니다. 자, 그러면 brothers, them하고 똑같은 거니까 자, 사람이어서 whom 전치사 뒤 관계대명사 whom 쓰시면 되고요. I have two brothers, one of whom serves in the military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I recently sent back to the city. I went back to the city. 나는 최근에 도시로 돌아갔어요. 어떤 도시냐면 I was born there. 그곳에서 제가 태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the city, there 똑같은 곳이고 자, there 부사 대신 쓰는 거니까 관계부사 Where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 city where I was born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this is the only song, the only, the very, the same 오게 되면은 자, 우리 관계대명사 무조건 that 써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this is the only song that I can play on the guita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똑같은 대상인 it은 생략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거 I'll never forget the day. 자, 나는 그날을 잊지 못할 거다. 그녀가 나를 그 당시에 떠났다. 이거죠. Then하고 the day하고 똑같죠? 자, then이라고 하는 부사를 생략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는 네, 관계 부사, 네, 시간을 나타내는 거 when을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번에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선행사 자체가 the day, 뭐 the place, 뭐 the way, 뭐 이런 식으로 전형적이다. 그러면 관계 부사 생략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I will never forget the day she left me 이렇게 쓰셔도 되고 I will never forget the day. 자, when she left me 이렇게 쓰실 수도 있습니다. 괜찮죠? 자, this course is for students. 이 코스는 이제 학생들을 위한 건데 their first language is English. 자, 그래서 그들의 첫 번째 언어 모국어가 영어다. 자, 이 코스는 모국어가 영어인 학생들을 위한 것이다죠. 그래서 their하고 students하고 동일한 대상이기 때문에 자, whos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This course is for students whose first language is English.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 다음 거 Tony doesn't have a cell phone. 자, Tony는 네, cell phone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this makes it hard to contact him. 이것이 만들어요. 그에게 contact하는 것을 어렵게. 가 목적어, 진 목적어 문장이고요. 앞에 나와 있는 문장 전체의 내용을 받는 this이기 때문에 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컴마 찍고 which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ony doesn't have a cell phone, comma, which makes it hard to contact hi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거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괄호로 묶어달래요. 자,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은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거나 혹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죠. 자, 그러면 봅시다. The novel that she was talking about. 자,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전치사가 뒤에 있으니까 생략 가능, that 생략 가능합니다. The novel she was talking about is Pride and Prejudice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녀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 소설은요, 오만과 편견이다 라는 거죠. <laughs> 저도 좋아하는 건데 <laughs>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세요. 재밌어요. <laughs> 자, 그쵸? 자, 그러면 저도 오만과 편견은 좀 많이 지양하도록 노력해야겠네요. 자, 그 다음 거 she is the one whom I'd like to invite to our seminar. 자, 그녀는 어떤 사람인데 whom, 자, I'd like to invite to invite 이거죠. 그쵸? 자, 보세요. I'd like to invite her 이죠. I'd like to invite her. 자, 내가 그녀를 초대하고 싶다. To our seminar. 우리 세미나에 이런 문장하고 동등한 부분을 이제 하나로 합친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the one 하고요. 자, 그리고 her 하고 똑같기 때문에 her 지워지면서 이렇게 쓰려고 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전치사가 뒤에 있기 때문에 네, 여기 whom 쓸 수 있고 이것은 생략 가능하죠.
그쵸? 전치사가 같이 붙여있지 않으면 생략 가능합니다. 괜찮죠? Whom 생략 가능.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요. 그 다음, I found a puppy that was sitting on the bench outside the house. 자, 나는 한 마리 강아지 발견했는데, 자, 그 강아지가 집 밖에 있는 벤치에서 앉아 있었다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이 되고 sitting on the bench만 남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the college that Jim is studying at is very well known across the country. 그래서 그 대학교인데요. Jim이 자, 그곳에서 공부하고 있는 대학교죠. 전치사가 뒤에가 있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은요, 생략 가능합니다. 어떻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줄 아냐고요? 주어하고 동사가 남아있으면 <laughs> 네, 목적격이구나라고 추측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것이 is very well known, 잘 알려져 있답니다. 네, 전국적으로요. Across the country 이겁니다. I met an old friend of mine. 나는 친구 중, 내 오래된 친구 중 한 명을 만났는데요. 자, I used to play in a band with him이나 her이겠죠. 그렇죠? 자, 내가 연주하곤 했다, 밴드에서 그나 혹은 그녀와 함께. 자, with 네, him이나 with her을 줄인 건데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아, 그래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일 때 쓰는 whom을 썼어요. 네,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계속적 용법은 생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생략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생략할 수 없음. 자, 이런 거고요. 자, 그 다음 I want to write down. 나는 적고 싶어요. 자, what you have just told me. 자, 네가 방금 나에게 말한 것이요. 뭐뭐 하는 것이기 때문에 what 괜찮죠? 그쵸? 됐죠? 네, 자, 그럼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그 다음 거 보시면 다음 중 어법상 맞는 것을 골라달래요. 자, 여기가 주어는 one 앞에까지죠. 자, 옆집에 사는 그 여성은요. 자, 복권에 당첨됐다. 자, 그러면 네, 자 봅시다. 복권? <laughs> 복권에 당첨됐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막 이렇게 가정싸움이 불거질 수 있고 하죠. 정말 행복한 건 네, 예수님을 믿으세요. <laughs> 천국 같이 가자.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자, 주어 대신에 쓰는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거든요. The woman who lives next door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who라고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서 네, 다시 고쳐주시고요. This is the funniest movie 이렇게 자, the 플러스 최상급, the 플러스 서수가 나오게 되면 우리는 무조건 관계대명사 that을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what이 아니고 that이다. 자, this is the funniest movie. 이것은 가장 재미있는 영화다. That I have ever seen. 내가 봤던 것 중에서. 괜찮죠? 내가 봤던. 자, 그다음에 Ted is smarter than I am. 테드는 나보다 더 똑똑하다. 자, 그런데 그 사실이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거기 때문에 컴마 찍고 which 괜찮습니다. 그래서 3번 맞는 거고요. 자, 내가 그것은 내가 받아들이기 <laughs> 싫다 이거죠. 자, can you explain one more time? 당신은 저에게 한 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The way how는 관계 부사죠. 근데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얘만 못 쓴다. The way가 있으면 how 못 쓰고 how가 있으면 the way를 못 쓰는 아주 중요한 <laughs> 그런 규칙을 갖고 있다. 독특하니까 많이 시험 문제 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the way 다음에 how를 지우든지 아니면 the way를 지우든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가 어떻게 그 시스템을 만들었는지 그 시스템을 만들었던 방법을 한 번만 더 설명해 줄 수 있겠니? 이런 거죠. 자, 그 다음 거. 자, the doctor about who, 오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자, whom 아니면 which밖에 안 되죠. 그래서 땡. 자, 그래서 여기다 whom 적어주시면 됩니다. The doctor about whom you read in the paper. 자, 그래서 네가 신문에서 읽었던 그 네, 의사 선생님은요, works at this hospital. 이 병원에서 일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2번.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Mr. Johnson likes the people who works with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존슨 씨는요. 자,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괜찮죠? He works with them이죠. 자, 그가 일하는 사람들이죠. 그럼 the people하고 people하고 똑같으니까 생략을 하고 나서 관계대명사 목적격. 자, 우리 자, whom을 쓰려고 보니까 whom은 생략도 가능하죠. 어머, 생략한 부분이네요. 그래서 틀리지 않았어요. 괜찮죠? 자, 그럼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No matter how hard I tried, it didn't seem to work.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얼마나 많이 내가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네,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no matter how 다음에 형용사 괜찮죠? 순서가. 그래서 얘는 맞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얘도 1번도 맞고 2번도 맞고 그 다음 자, that you need to think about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하는 거는 그 앞에 뭐 어쨌든 꾸며주는 전치사가 아니 전치사래 선행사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여기 선행사가 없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네, 여기서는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 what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what you need to think about, 당신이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요, is customers needs. 그래서 자, 고객의 필요다라고 해석하는 이 부분이고 이때 뭐뭐하는 것이니까 that 말고 what을 쓰셔야 됩니다. 3번 고르셔야 되고요. 자, whoever wants to be a writer, 작가가 되고자 하는 누구든지 간에 to 뭐뭐 해야만 한다죠. Read frequently. 자, 그래서 자, 아주 빈번하게 자주 읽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아무것도 네, 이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아무것도 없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해 아래 새로운 것은 아무것도 없다. <laughs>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Our best player 자, got injured before the game. 슬프다. 우리의 최고의 선수가 네, 자, 게임 전에 부상을 당했어요. And 더 설상가상인 것은 what's more이죠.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의 관용적인 표현이므로 자, 얘도 what's more로 고쳐주고 답은 3번하고 5번입니다. We lost the game. 더 안 좋은 건 우린 게임 졌다. 이런 거죠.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합시다. 자, since 1927, 1927년도 이후로 the Ryder Cup Golf Tournament라고 하는 그런 골프 대회가 was evolved. 자, 그래서 굉장히 진화해 왔대요. From A into B죠. A에서 B로라는 뜻인데 a friendly set of matches. 그래서 경기 아주 친선 경기, 그죠? 친근한 세트, <laughs> 친선 경기, 친선 경기로부터 into 뭐로 바뀌었냐? One of the world's premier sporting events로 바뀌었대요.
전 세계적으로 매우 네, 잘 나가는, 그렇죠. 자, 매우 최고의 자, 스포츠 이벤트 중에 하나로 바뀌었다. 뭐 진화해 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면 자, Europe and the United States, 유럽과 미국이 take turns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뭐를 hosting. 자, 그래서 개최합니다. These biannual events. 그래서 자, 이 2년마다 한 번 열리는 이벤트를요. 자, 그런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앞문장 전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면서 앞문장 전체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which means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것은 의미합니다. 자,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The US only plays. 자, 미국은 단지 네, plays host. 자, 개최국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plays는 때로는 담당, 뭐 무슨 역할을 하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개최국의 역할을 담당하는데 어떤 역할이냐? 자, 어떻게 하냐? Once every 4 years. 그래서 4년마다 한 번에 그런 개최국의 역할을 담당한다라는 뜻이죠. 자, the 2010 Ryder Cup. 그래서 2010년도 Ryder Cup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in which 그 안에서 자, Europe achieved. 자, 그래서 유럽은 네, 자, 얘가 성취했어요. One of the greatest comebacks. 자, 가장 위대한 그런 역전극 중에 하나를 성취했어요. In Ryder Cup history, Ryder Cup 역사에서요. 자, 이게 바로 is a favorite of many golf fans. 많은 골프 팬들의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괜찮죠? 그 안에서 유럽은 성취했다. 괜찮죠? 자, 마틴 케이머이라고 하는 선수가 made the putt, putt이라고 하는 그런 득점을 따냈대요. 자, 그것이 바로 뭐냐면, 자, 오, 자, won the cup for Europe. 유럽을 위한 그 컵을 따게 만들었던 퍼트를 만들었다. 괜찮죠? 자, 주어 대신에 쓰는 관계대명사 that, 사물일 때. 자, 그래서 틀린 것은 자, 여기 A입니다. 문장 전체를 받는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 which겠죠? 자, 그 다음 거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봅시다. Some people don't understand. 자, 어떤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자, 왜 다른 사람들이 <laughs> 타투를 하는지, 문신을 하는지, 왜니까 why겠죠? What is the point? 자, 제 요점이 뭐냐? Of getting something put onto your skin permanently. 그래서 get은 시키다죠. 무언가가 놓이게 되는 거니까 과거 분사습니다. 그래서 무언가가 놓이도록 만드는 대체 그 포인트가 뭐냐? 저 어디에 onto your skin, 너의 피부에 permanently, 영구적으로 안 지워지니까. <laughs> 그쵸? 아플 텐데 왜 그럴까? <laughs> 저 아픈 거 되게 싫었는데 나는. <laughs> 써서 술도 싫어해요. <laughs> 네, 그쵸? 자, 종교적인 이유도 있고, 네, I'm Christian. 네. 자, 여러분 그다음 보자. Well, 글쎄, 사람들이 문신하는 한 가지 이유, 한 가지 이유. 자, one reason. 자, 그쵸? One reason that 이 되겠죠. One reason that. 자, 사람들이 태투를 하는 people get tattoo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앞에 선행사 쓰고 뒤에 그냥 설명해 주는 거 연결시켜주면 돼요. 자, 그래서 one reason that people get tattoos is to look different from, 그래서 다르게 보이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사회가 바라는 것과는 다르게 뭐뭐하는 것이니까 선행사 이렇게 없고, 그쵸? 뭐뭐하는 것을 했을 때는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Another is because, 자, 또 다른 이유는요, 뭐 때문이냐면 some tattoos, 어떤 네, 그런 문신들은요 have a special meaning, 자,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이랍니다. Such as an event or a special date. 그래서 자, 특별한 뭐 그러니까 어떠한 뭐 이벤트라든가 특별한 날짜 같은 것들에 특별한 뜻을 갖고 있기 때문이래요. 뭐 딸내미 태어난 날, 뭐 결혼한 날, 뭐 뭐 이런 거, peace 뭐 이런 거 적을 수 있나 보죠. 네, 그러면 내가 and some people simply use their bodies to express themselves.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요, 그냥 단순하게 사용해요. 그들 몸을 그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나는 좀 이렇게 이런 사람이야. 뭐 약간 이런 네, 뭔가 광고의 효과로 쓰나 보죠. 자, 그 다음 거 Their tattoos may represent. 그들의 문신은요, 아마도 나타낼지도 몰라요. 자, 그들이 무엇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는지를요. 그쵸? 그래서 무엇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무엇이든지. 자, 그래서 whatever를 쓰시면 됩니다. 괜찮죠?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네, 리뷰 테스트 여기서 끝. 수고 많으셨어요. 또 봐요. <laughs>